여름이면 빠질 수 없는 과일, 바로 수박과 참외입니다. 보기만 해도 시원하고 갈증을 확 날려주는 여름 대표 과일인데요. 그런데 이 두 과일, 어르신 건강엔 어떤 게 더 좋을까요? 그냥 시원하고 맛있다고 아무 때나 드셨다간 오히려 속병을 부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직접 만들고 정성껏 녹음한 건강정보. 안녕하세요. 어르신의 건강을 지켜드리는 어르신정보티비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수박과 참외의 진짜 차이점, 위염, 당뇨, 혈압이 있는 분들에게 어떤 과일이 더 나은 선택인지, 또 절대 피해야 할 잘못된 섭취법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매일 건강 챙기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요즘처럼 더운 날 한 칠십 대 어르신께서 점심도 거르고 덥다며 수박만 드셨다고 합니다. 물처럼 시원하고 달콤해서 숟가락으로 푹푹 퍼먹었더니 그날 저녁부터 배가 차고 더부룩해서 결국 병원까지 가게 되셨다고 하는데요. 검사 결과 기존에 있던 위염이 악화되고 장에 가스가 꽉 찼다고 합니다. 의사 선생님께서는 어르신, 여름 과일이라도 체질에 따라 과하면 독이 됩니다 라고 하셨다고 하네요. 수박은 성질이 아주 찬 과일입니다. 우리 몸을 냉하게 만들고 특히 위장이 약한 분들에겐 부담이 됩니다. 수박의 수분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수분 공급에는 탁월하지만 문제는 바로 그 수분이 찬 성질을 띈다는 것입니다. 위벽이 약하거나 평소 소화가 잘 안 되는 어르신이 수박을 식사 대용으로 드시거나 빈속에 드시면 위산 분비가 줄어들면서 소화불량, 더부룩함, 설사, 속쓰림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수박은 겉으로 보기엔 수분만 많아 보이지만 사실 당지수 지아이가 무려 칠십이입니다. 지아이 수치가 높다는 건 혈당을 급격히 올릴 수 있다는 뜻인데요. 당분이 적어 보여도 혈당에 영향을 주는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당뇨 환자분들이 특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혈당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 당뇨 합병증 위험도 커지고 피로감이나 두통 같은 증상이 자주 나타날 수 있어요. 수박을 드실 땐 양 조절을 철저히 하시고 되도록이면 다른 식사와 함께가 아니라 소량만 간식으로 드셔야 합니다. 수박에는 칼륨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칼륨은 평소엔 나트륨 배출을 도와주고 혈압 조절에도 도움이 되지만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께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신장이 칼륨을 잘 걸러내지 못하면 혈중 칼륨 농도가 높아져 심장박동에 문제가 생기고 손발이 저리거나 근육경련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또 수박 특유의 수분량은 부종을 악화시킬 수도 있으니 신장 질환이 있거나 몸이 잘 붓는 분들은 수박 섭취를 반드시 조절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참외는 어떨까요? 참외는 성질이 수박보다는 덜 차고 이뇨작용에 도움이 되는 과일입니다. 옛부터 땀 많이 흘리고 갈증 날 때 참외 하나면 속이 편해진다는 말이 있었을 정도죠. 실제로 참외는 수분과 함께 섬유질도 풍부하고 칼륨도 들어있어 몸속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만 이 칼륨 역시 신장질환이 있는 분들에겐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참외는 맛이 수박보다 덜 달게 느껴지지만 의외로 당분 함량은 꽤 높은 편입니다. 특히 속이 덜 익은 노란 부분보다 씨 주변의 하얀 부분에 당이 더 많기 때문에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드시는 경우 혈당이 빠르게 오를 수 있습니다. 당뇨가 있는 분이라면 참외도 조심해서 소량만 드시고 가능하면 식후가 아니라 식사 중에 함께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혈당 급등을 막을 수 있어요. 참외는 수박보다 위에 부담이 적지만 그래도 찬 성질을 가지고 있어 과하게 드시면 위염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잘 익지 않은 참외를 드셨을 땐 속쓰림이나 복통, 설사로 이어질 수 있으니 적당히 익은 것을 선택하고 꼭 실온에 두어 조금 덜 차가운 상태로 드시길 권해드립니다. 고혈압이 있으신 어르신들께는 수박보다 참외가 조금 더 낫습니다. 이유는 두 가지인데요. 첫째, 참외의 칼륨이 나트륨 배출에 도움이 되기 때문이고, 둘째, 수박은 너무 많이 드시면 혈당 급등으로 인해 인슐린 분비가 늘고 오히려 혈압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참외를 마음껏 드셔도 된다는 건 아니고요. 하루 한 개 이하, 가능하면 반 개 정도로 양을 조절하시는 게 좋습니다. 많은 어르신들께서 여름이면 수박 한 조각, 참외 한 알 정도는 물 삼아 드시곤 하시는데요. 문제는 이것이 식사 대신이 된다는 점입니다. 과일은 어디까지나 식사 보완 역할이지 끼니를 대체하면 안 됩니다. 특히 빈속에 수박을 드시는 습관은 반드시 고치셔야 합니다. 위벽을 자극해 위산 분비를 억제하고 장내 유익균보다 해로운 균이 늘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수박은 가능하면 한 번에 많이 드시지 말고 손바닥 크기만큼 작게 잘라 식후 디저트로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차갑게 드시기보다 실온에 잠시 둬서 미지근한 상태로 드시면 위장에도 부담이 덜합니다.
참외는 껍질이 얇고 농약이 남아있을 수 있으므로 흐르는 물에 잘 씻은 뒤 껍질을 벗겨 드시는 게 좋습니다. 가능하면 씨 주변 하얀 부위는 조금만 드시고 노란 과육 위주로 섭취하시는 것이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보관법도 중요합니다. 수박은 절단 후에는 꼭 랩을 씌워 냉장 보관하고 가능하면 이, 삼 일 내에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오래 두면 수분이 날아가고 당이 분해되어 위에 더 자극이 될 수 있어요. 참외는 통째로 냉장 보관하지 마시고 실온에서 보관하다가 먹기 직전에 잠깐 냉장고에 넣어두는 방식이 좋습니다. 특히 위장이 약한 분은 너무 차갑게 드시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수박과 참외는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어르신들께 더 부담 없이 드실 수 있도록 소화에 도움이 되는 간단한 레시피도 함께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수박입니다. 수박은 대부분 디저트로만 생각하시지만 예전 어르신들 식단에는 수박 무침이라는 여름 반찬도 있었습니다. 씨를 발라낸 수박 빨간 속을 한입 크기로 썰고 국간장이나 까나리 액젓을 아주 소량 넣어 살짝 절인 뒤 참기름 약간과 깨소금을 뿌려 무쳐 드시면 은은한 단맛과 짭짤함이 어우러져 입맛 없을 때 아주 좋은 반찬이 됩니다. 물이 많이 생기지 않게 살짝 소금으로 절였다가 물기를 꼭 짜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또 하나는 수박 껍질 활용법인데요. 수박 껍질을 초록 부분을 얇게 벗겨내고 속의 하얀 부분만 잘라 된장에 무쳐 드시면 여름철 시원한 나물 반찬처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른바 수박 껍질 된장 무침인데요. 약간의 마늘, 참기름, 깨소금만 더해도 훌륭한 반찬이 됩니다. 버릴 것 없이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슬기로운 레시피입니다. 이번엔 참외입니다. 참외는 껍질째 드시기엔 질기고 딱딱하니 보통은 껍질을 벗겨 먹지만 참외 무침으로 활용하면 새로운 맛을 느낄 수 있어요. 참외 껍질과 씨를 제거하고 노란 과육만 얇게 채 썰어 초고추장 또는 식초, 설탕, 소금으로 만든 간단한 양념에 버무려 드시면 입맛 돋우는 새콤달콤한 여름 반찬이 됩니다. 여기엔 고춧가루나 다진 마늘은 넣지 않는 게 좋고 가능한 한 맵지 않게 입안에서 시원하게 퍼지도록 가볍게 무쳐주세요.
또 하나는 참외 냉국인데요. 참외를 얇게 채 썬 후 미리 차게 식혀둔 다시마 육수나 매실청을 살짝 탄 물에 띄워내시면 더위에 지쳤을 때 입맛 살리는 시원한 한 그릇이 됩니다. 여기에 약간의 오이채나 깻잎채를 넣어 향을 더해도 좋고요. 이처럼 수박과 참외는 그냥 드시는 것뿐만 아니라 건강에 더 이롭게 즐길 수 있는 레시피도 다양합니다. 특히 입맛 없고 속이 불편한 여름철, 무침이나 냉국으로 드시면 부담도 줄고 수분 보충에도 큰 도움이 되니 참고해보세요. 오늘의 요약입니다. 위염이 있으신 분께는 수박이 특히 위험합니다. 너무 찬 성질 때문에 위벽을 자극하고 속쓰림, 설사를 유발할 수 있어요. 당뇨가 있으신 분께는 수박보다는 참외가 낫지만 참외도 당분이 꽤 높기 때문에 양 조절이 필요합니다. 혈압이 높으신 분께는 참외가 나트륨 배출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단 신장 질환이 있으면 칼륨 섭취량 조절이 필요합니다. 빈속에 수박이나 참외 드시는 습관은 반드시 고치시고 가능한 식사 중이나 식후 소량만 드시길 권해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가족과 지인분들께도 꼭 공유해주세요. 어르신정보티비는 앞으로도 생활 속 건강정보를 알기 쉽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늘 행복하고 건강하세요.